자, 이쪽 사장님 아침에 먼저 히트를 하셨는데 저, 저쪽 뒤에 젊은 친구들이 채비가 더 실하니까 먼저 잡아냈습니다. 계속 끝까지 촬영해 드리겠습니다. 오, 요거, 요거 대부시리. 대부시리 아이가, 이거. 야, 배 밑에 요 박는 거, 요거, 요거는 참돔은 절대 아닌 것 같고, 예. 부시리 기를 기대합니다. 노련하십니다. 브레이크 잘 잡아주시고. 여기 브레이크 릴이 좋은 게 고기 힘 빼는 데는 이거만큼 좋은 게 없습니다. 근데 사용을 할 줄 알아야 됩니다. 이거는 뭐 가르쳐준다고 되는 게 아니라 경험상에서 몸으로 배워지는 겁니다. 브레이크 사용은. 이거 하면 한 메다 되겠다. 한, 한 구십 되겠다. 구십. 한 구십 정도 푸시고, 아유, 예. 한 팔십, 한 구십, 턱걸이 구십. 단골 조사님, 이사장님, 오늘 빅토리를 찾아주셨습니다. 하나 땡깁니다. 참돔입니까? 어, 참돔이면 사이즈 작지 않습니다. 어이, 깬다. 참돔 아닌 듯 합니다. 그냥 부실입니다. 아이, 방어 안 오는 게 천만다행이다. 조금 더, 예. 에헤이. 엑스반대 각을 못 맞췄다. 에헤이, 아침부터 한방 난리. 예, 뭐, 쪽팔린 게 아니라, 낚싯대가 다 돼서 그렇습니다. 오늘 저 평균 사이즈가 상당히 큽니다. 약 칠십오 이상, 뭐, 팔자도 있고, 뭐, 낚싯대 부르고 터주고, 많이 합니다. 지금 현재 뭐, 한 낚시한 지 한 두 시간 되는데, 백 그리 정도는 충분히 잡았습니다. 오늘 손님들 몇 분 안 오시고, 저 더블도 봤습니다. 사이즈가 상당히 큽니다. 이 자리 알지? 손님들. 이만원 뭐, 알이 올라오노. 예, 축하합니다. 좀 쉬고 있으세요. 자, 오늘 뭐, 여기는 안경섬에는 비가 안 옵니다. 자, 텔레비에서 이래, 저, 날씨 예보가 백 퍼센트 정확하지는 않습니다. 당일 선장 말 듣는 게 제일 낫습니다. 뭐, 이 정도는 뭐, 아주 양호합니다. 새벽에 정선장도 번개 소리에 몇 번 깼는데, 안경섬 날씨는 좋습니다. 고기도 잘 되고, 사이즈도 좋고. 야, 이 배 밑에서 한 마리 걸었는데, 이 사이즈가 작은 게 아니라서 내가 이거 한번 촬영합니다. 아니, 부실 사이즈가 크, 커져가지고, 물론 장, 잔잔한 것도 올라오는데, 그렇게 작은 건 아니고, 평균 사이즈는 상당히 큽니다, 오늘.
자, 노련한 이 낚시인입니다. 사장님은. 이건 사이즈가 제법 커서 이래 한번 촬영합니다. 이게 벌써 이래, 이 사람 네 분이서 이마이 벌써 뭐, 한, 한 목에 다 채웠습니다. 자, 고기가 이래 박을 때는 낚싯대가 이렇게 허리까지 들어가줘야 됩니다. 그래야 대를 안 부릅니다. 그리고 사장님 팔에 엘보 계십니다. <laughs> 가랑네. 가다랑네, 가다랑. 가시오부시네, 가시오부시. 저 집에도 한 마리 왔습니다. 참다랑어입니다. 가다랑어인 줄 알았더만은.
어, 참치네.
참치네.
튜나네, 튜나.
Tuna, tuna. 예. Tuna. 예. 사장님, 조금 감아주시고, 예. 이것도 범상치 않습니다, 사이즈가. 예, 조금 전에 이거, 스텔라 니들이 드랙 조절을 한 팔십 정도로 맞춰놨을 텐데, 분명히. 쭉 하고 풀렸습니다. 이 소리, 이 소리, 이 소리. 좀 난다, 이거. 아하! 아하! 날리고. 예, 빅토리 오늘 조황 올립니다. 오늘 뭐 네 분을 모시고 나가가 후다닥 잡고 막 한 세 시간 정도 낚시하고 많이 터지고 벗겨지고 낚싯대 뿔라 묶고, 자, 요거 잡아왔습니다. 오늘 낚시 시간 정말 짧았습니다. 손님들한테 출발 전에 다 설명드리고 후다닥 잡고 들어오는 방향으로 해서 후다닥 잡았습니다. 오늘은 들물 포인트 못 갖고 날물 포인트에서 잡았습니다. 물때가 그렇게, 날씨가 그렇게밖에 안 됩니다. 참돔이 다섯 마리 만났고, 그 다음에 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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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참치. 이 이름 뭐더라? 아까 까먹었다. 하여튼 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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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 잡았습니다. 자, 내일도 출발합니다.